떡볶이의 매운 양념과 차돌박이의 담백한 맛이 한 번에 훅 들어보니까 와, 이건 정말 멈출 수가 없었어요. 제가 떡볶이집을 하다 보니 그냥 떡볶이만으로는 지겨워서 같이 먹을 수 있는 꿀조합을 연구해서 먹는 편입니다. 그 중에서도 단연코 최고는 바로 고기였어요. 어떤 고기든 떡볶이와의 조합은 항상 좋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고기 중에서도 빨리 구울 수 있고 기름기가 있어서 매콤한 떡볶이와 어울리는 차돌박이를 구워보려고 합니다. 요즘 캠핑 영상을 자주 보다 보니 야외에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밖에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이 그릴을 준비했습니다. 박스를 뜯어보니 완성품이 아니었어요. 조립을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지만 뭐 이 정도는 설명서 안 봐도 거뜬히들 하시잖아요.
뭔 개소리야!
양쪽으로 구울 수 있고 뚜껑을 덮으면 훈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릴입니다. 가격은 삼만 원 정도 선이었어요. 그럼 바로 불을 피우러 가보겠습니다. 토치로만 숯에 불을 붙이려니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. 숯은 비장탄이니 백탄이니 뭐 흑탄이니 종류가 많았는데 큰 고민하지 않고 쿠팡에서 대나무 참숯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서 빨리 불을 붙이고 싶었지만 아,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. 한 이십 분 정도? 토치에서 나오는 이 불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. 불을 붙이는 데 집중을 하다 보니 그 불멍이라는 그런 멍해지는 그런 느낌, 그런 오묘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숯에 불이 붙으면 그럼 숯멍인가요? 자, 다음 불이 붙자마자 다음 과정은 일사천리였습니다. 먼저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요즘 떡볶이 밀키트가 워낙 잘 나와서 물을 부어주고 소스, 떡 넣고 끓여주면 끝이에요. 어묵과 대파 넣고 졸여주면 되니 뭐 요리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. 넓게 펼쳐진 차돌박이는 호주산 차돌박이로 삼 점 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대였습니다. 백 그램에 천구백 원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. 이 차돌박이는 한우 차돌박이와 다르게 지방보다 살코기 부위가 좀 넓어 보였어요. 약간 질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그건 저의 선입견이었을 뿐 먹어보니 부드럽게 씹혀 넘어갔습니다. 이번에는 매콤한 떡볶이에 푹 찍어 먹어봤어요. 기름진 차돌박이가 떡볶이의 매콤한 양념과 휙 감겨서 담백하게 쫙 땡기는 맛. 와, 이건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. 기다리던 와이프도 바로 불러서 같이 든든하게 먹었습니다. 오늘의 꿀조합 차돌박이와 떡볶이였습니다. 이건 정말 꼭 도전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